따끈따끈! 방금 전에 앵그리버드 얼초 만들기 편이 업로드 되었습니다. 그러면 다 말랐는데 후기를 찍어볼게요. 호호호호. 먹음직스러워. 다 말랐어요. 그러면 한번 빼볼까요? 오, 잘 빼진다. 이렇게 모양이 잘 나왔답니다. 이게 이렇게 이게 구식일 거예요. 새로 나온 게 아닐 것 같은데. 그러면 맛을 볼 시간이죠. 한번 여기만 조금 먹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근데 조금 먹었죠? 맛있어요. 네, 그러면 요거는 제가 다 먹도록 하겠고요. 진짜 맛있으니까 여러분도 먹어보세요. 그러면 저는 이게 만들기 편이 궁금하신 분은 방금 전에 업로드된 만들기 편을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안녕!